샌드박스플러스 11월 개국.
안녕하세요 여러분, 도티입니다.
안녕하세요, 유병재입니다.
드디어 샌드박스 네트워크의 크리에이터 분들을 만나볼 수 있는
샌드박스 플러스가 개국합니다.
박수!
샌드박스 플러스는요, 가장 핫한 크리에이터 분들의 영상을 항상 만나보실 수 있는 채널인데요.
코미디, 푸드, 경제, 스포츠 등 다양한 분야의 컨텐츠들을 만나보실 수 있는 채널입니다.
게다가 샌드박스 플러스에서는 오직 샌드박스 플러스에서만 볼 수 있는 오리지널 시리즈들도 엄청난 분들이 준비하고 계시다고 하니까
어떤 컨텐츠들로 여러분들을 만나뵙게 될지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.
아무래도 근데 그중에서 가장 좀 기대가 되는 건 저의 또 컨텐츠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샌드박스 플러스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샌드박스플러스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화이팅!
안녕히 계세요.
샌드박스플러스 11월 개국.